뭘 산다고?
땅콩 샌베. 뭐야. 이거랬어. 이거 맛있대.
땅콩 맛있지? 여기가 정원이 이쁘네.
아, 뮤지엄 먼저 보고. 진짜 이쁘다.
하나 알려줘?
뭐.
오징어 땅콩. 올라가? 어디? 내로 가자. 깨끗게 봐.
근데 이거 먹구름인가?
아니야, 저 그림 두꺼워서 그늘지.
응. 자리 있지 않을까? 신기한데?
콜라가 제일 맛있을지도. 겁나 크다. 약간 시카고 피자 느낌 아니야? 시카고 피자 크지 않아? 왜?
무슨 식당 피자가 이러냐?
아니야?
아, 뭐야?
이런 피자 엄청 크지 않아?
응.
큰 피자 뭐야?
집 같...
나 근데 일본 고택은 이런 게 좋아. 고속? 아, 창고? 이런 거?
이런 거 꼭 있는 것 같아.
아, 여기 시원. 아, 만지지는 말고.
야, 근데 습기가 느껴진다. 어떻게 하면 이런 재미라도.
오.
반짝반짝 거리는 거.
안 보여.
여기서 보여. 저기 주황 색깔.
안 잡히는데?
확대해봐.
꼬다리?
응, 주황색.
팔랑팔랑 거리는 거만 보인다.
안으로 들어갔다, 얘.
제발 낭만 있어. 너무 낭만 있어. 그치? 바람도 불어, 심지어. 와, 진짜. 야, 하나 근데 여기가 더 예쁘다. 좋아.
응, 그리고 바닥이 더 좋다. 그러니까. 다른 출구는 없는 건가? 여기로 말하면?
출구는 하나일 것 같아.
응,
와, 진짜 이렇게 봐도 이쁘네.
응.
진짜.
진짜 크다는 걸 알겠다, 이제.
그치? 완전 서민집은 아니야.
이거 옛날 거?
여기 다이칸야마야. 땅도 땅이지만. 와, 진짜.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와, 진짜 예쁘다. 나는 진행대로 가. 가자. 되는 느낌은 아닌데 조금 그래도 여유롭다. 그치? 잘 있나 보자. 내 커피 맛있는 것도 알아? 그냥 생명 쓰지 이제 너한테도.
난 느나바라 쇼핑몰 여긴 줄 알았어.
딱 우리 여기 첫날인가?
아,
너랑 왔던 데잖아, 여기 밤에.
그치?
진짜 웃겨. 몇 번, 나 혼자서 오고 그러니까 뭔가 여기 이제 <laughs> 감흥이 없어.
반응이 없어.
뽑아. 야, 날 뽑아줘, 네가.
뭘 왜 뽑았어?
난 세균맨. 근데 뽑고 싶은 건 없다. <laughs> 어? <laughs>
아, 여기 게임 안에서 올라가야 되네.
뭐? 순두부? 그러면 중화냉면 먹던가 아니면 냉면 먹던가.
그냥 냉면 낫지 않아?
이거?
응.
그럼 냉면? 이거? 비빔냉면 있어?
하후냉면? 하후?
한우!
아니, 하후는 하프. 반.
아, 반을 먹어? 큰 거 먹어, 그냥. 냉면에 순두부찌개 시킨 우리들. 근데 한국 냉면보다 조금 좀 다르긴 하다. 면이
우리 회사 앞에.
나지, 좀.
응, 우리 야채 맛 나는 거.
내가 맥주 다 먹었어?
응.
어이없네.
왜?
아니, 약간 웬만해서는 그 나라 음식을 먹어야지? 이런 거?
그치?
그냥 그러게 많이 먹었어. 내가 일본 소도 먹고,
진짜?
응. 일본 소도 먹고, 맨날 초밥, 일본 초밥도 먹고, 맨날 먹었어.
난 그게 더 신기해.
뭐?
왜 일본에 가면 일본 음식만 먹어야 된다는 생각을 하는지.
그러니까.
그냥 자기가 먹고 싶은 거 먹으면 안 되나?
그래서 아까 전에 그랬잖아. 그 피자집 구글 리뷰에.
지금 자기가 먹고 싶은 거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거 아니야? 그건 그렇긴 해.
야, 네 핸드폰도 깨져? 내 핸드폰이 이렇게 번져. 빛번짐이 있어. 너무 이쁘다.
왜 온 거야?
아, 야경해.
여기는 왜 여기서 봐? 지금 밑에.
그치? 맞아. 야, 내 카메라. 피자, 피자. 피자, 피자. 왜 안 해?
어.
야, 세 번은 해줘야지.
그래.
<laughs>
추천해준 거 쓰는 게 제일 좋지.
언제는.
여기 잘 꾸미지 않나?
하지만 나 지구를 별로 좋아하지
아, 벌써 이렇게 여러 개 있나 보네.
어. 하나씩 먹어? 너 소프트 아이스크림? 사 먹는 거.
아, 첫 번째.
아이스라서 난 되는 줄 알았어.
들고 있으라고?
이거 가져가서 먹어도 되는 거지?
가져가서 먹어야지, 그럼 어떡해.
그치? 난 이거 통이 나 이런 거 돈 벌어서 사주면 안 돼?
네.
나 이런 거 좋아해.
27만원. 27만 원.
27만 엔도 없어? 거지야? 가는 길에 더우니까 한번 먹어보자. 맛있어? 너 취향은 아니지? 너 맛이 별로 안 좋아하잖아. 3단계. 어때?
난 좋아할 것 같은데?
그래? 너랑 말할 거야.
응. 교통사고야.
그럼 버스 잘 오라고 그랬다고? <laughs>
응.
뭐 사줄까? 살래?
아니.
근데 달라.
앵무수비 이거 연인.
연인.
2년, 2년.
이거는.
카눈, 쇼복. 그냥 이거 다 있는 거.
그냥 운세인가 보다. 이건 연인끼리 보는 거야? 궁합?
아니, 공감이 아니라 그냥 그런 거.
내 연인이 나타나나? 내 연인이 나타날까?
인연 찾는 거. 이거는 그냥 다. 이거 예전에 해보지 않았을 곳에서 다.
나올까? 나에게?
그래. 목걸로 사.
못 사, 그냥.
깊숙이, 깊숙이 더, 더, 더. 섞어, 섞어.
자, 하나 뽑았어. 자,
나도 하나 할까?
해봐.
재밌잖아, 그냥. 이런 거 뭔가 재밌잖아.
알고 보니 내일 로또 됩니다.
에, 거미줄, 거미줄.
알고 보니 내일 로또 됩니다. 이런 거 없으면 좋겠다.
응.
그런 거 없겠지? 연꽃은 아침에 가질걸?
연꽃, 연꽃. 이래. 몇 개 폈다, 야.
야, 너무 익었다. 얘네들 너무 더워가지고.
근데 핑크색도 있다. 몇 개.
괜찮아? 내가 안 갔어. 아, 이거 진짜 뺏기는데.
약간 대만의 거기 같지 않냐? 센같이? 아, 너 안 가봤지? 저번? 인형 뽑기야? 사는 거야.
추천!
아, 추천?
응.
아, 이거 샌드 사면은 먹을 수 있는 건가?
걸어 올라가기 못했어. 두 번 더 타야 되네.
네.
세 번은 더 여기서 살 거야? 위에서 살 거야?
100엔짜리 해야 되나?
100엔짜리가 있어. 이거?
응.
일반?
근데 뭔가 대충 입었지?
좀 작지?
나 이런 거 좋아한다고. 다야?
용하고 여신. 무슨 여신인지 까먹었는데, 그 여신. 아마?
근데 이거 빨리 익어야 되는 거 아니야? 와! 신기해.
더 짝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어. 왜요?
독수리?
응.
어?
네?
이쁜데?
나무 좀 거슬리긴 한데.
아니야, 이 정도 이쁜데?
여기 앉을래?
와규네.
와규야? 와규는 근데, 야, 이게 국산이긴 하다. 오징어 튀김? 어, 가격 괜찮은데? 오징어 튀김?
오징어튀김 맛있었어.
하나 사 먹을까?
괜찮지? 짭짜름하니 맛있어.
그냥 네가 아는 거에 발사믹 없어. 드레싱 개싸네?
어디서?
어? 나 이거 왜 들고 다니는 거야? 진짜 웃기네.
뭐?
어?
뭐라고?
이거 사과 맛이잖아. 이거 많이 사가던데. 사람들.
아, 그런 거 맛있지.
근데 난 피치가 끌리긴 하는데.
이거 피치야?
응. 사과 맛있나? 피치가 맛있나?
네.
별로 안 떠요. 골드?
이거는 달달한 거, 이건 무설탕.
아,
아마사 히카에메.
무설탕.
무설탕.
이것도 무당이잖아. 나 이거 한번 먹어볼래, 그러면.
골드.
그런 거 있으면 사면 되겠다, 그죠? 원래 다이소 없을 땐 여기서 사면 되는 거네. 이거?
또 있겠지?
안 써있어. 엄청 귀여운데?
안 써있어?
안 써있지? 야! 너무 귀여워.
별로.
왜 여기 여태 백엔샵인지 몰랐지? 야.
응.
아, 한국에도 있잖아.